이제 우리 션이 기부한 금액이 2년 전에 55억이에요. 가끔 본인도 할 땐 모르지만 이렇게 쌓인 거. <laughs> 본인도 좀 많이 놀라지 않아요?
근데 이게 참 나도 놀라긴 해요. <laughs>
아, 그렇죠.
그래. 전도 사람이야.
이게 55억이면
그래. 그냥 일단 내가 맡겨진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지만 이게 쌓였는데 55억이면은 예, 본인도 좀
재석이 형도 사실은 기부 엄청 많이 하잖아요.
네, 알죠. 시작은 10,000원이었잖아요.
그래요.
네, 작은 게 계속 반복된다는 게 엄청난 대단한 일들을 만들어내는 걸 알 수 있는 게요. 0.1cm 종이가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걸 30번 접으면 얼만큼의 두께가 될까요? 네, 0.1을 30번을 이렇게 접고 또 반을 접고 또 반을 접고 또 반을 접고.
잠시만요.
이거 반대 뭐
이거는 제곱으로 가는 것 같은데 맞죠? 이게 그냥 뭐 30배를 곱하는 게 아니라
엄청 높아진다고 에베레스트 산보다 높다고 그러지
네,
900배?
않아요?
900배?
정확히 1073km예요. 에베레스트 산 정도가 아니고 3km.
1073km.
그러니까 0.1을 30번 적으면 1000
73km.
와.
센티미터도 아니고 미터도 아니고 킬로미터가 돼요.
킬로미터가 돼요.
와.
네, 그러니까 이게 작은 거를 계속 반복해서 해나가면은 진짜 세상이 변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를 하신 게 진짜 실제로 현 씨가 엄청난 일들을 진짜 많이 만들어냈어요.